교튜브. 들어와봐. 풀딱이 정신교육 해줄 테니까 내가.
알았어. 정신교육을 해준다고? 오케이, 일 대일부터 한번.
내가 장, 내가 이 사람은 플래티넘이 아니야. 내가 원딜 어느 정도 치는데 어느 정도.
생각보다 못하진 않아. 곧 정글.
봇정글 좋다. 정글 할 줄 알아?
어, 정글하다가 패드립 좀 먹었어, 최근에.
원딜로 가자. 원딜로. 못하면 다 그친다 그냥.
알겠어요. 두드려 패줘요.
내가 이겨줄게. 집중해봐.
이겨줄 거야?
어?
오케이.
실력 한번 테스트 해볼게. 어느 정도인지.
자, 나 씨에스 오케이 다 먹어야 돼. 자. 때려! 십.
와, 잭스 역겨운년아. E부터 쓰고 점멸 쓰면 Q로 따라가야지. 신 같은 새끼 그냥. 와, 나 이런.
아, 이런 십 년 뒤져라. 아, 어, 어, 잠깐만.
아, 씨발, 나 안함, 나 안함. 멘탈 터졌어.
아, 그만해, 십 년아, 그만 가. 그만해라.
뭐야 이 새끼. 멘탈 회복됨. 야스오가 병신이라.
벌써 회복됐어?
어, 나 멘탈 좋아 지금. 야스오가 병신이라 날 웃겨줬어. 그래.
아, 말 걸지 마. 아, 잠깐만. 아, 아, 아니.
뭐하냐 너 뭐. 원딜 혼자 있으면 씨에스만 좀 먹어라 숟가락아.
아니, 아니, 말 걸어가지고, 아, 개피 됐잖아.
왜 그러냐 가라가.
아, 십 년 피해주고, 한 대, 두 대. 야, 우리 쓰레쉬 왜 없어?
여기 있잖아 여기. 맵 안 봐?
아, 쓰레쉬 말도 없이 십 년 저거.
맵 안 봐? 맵을 <laughs> 네가 봐야지 뭘 봐야 돼. 간다 간다.
잘한다고?
걸어봐. 더블유 해고 난리 해봐 카이사.
나, 오케이. 하고 있어. 어, 어, 어.
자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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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어, 나 벌써 노플, 노플, 노플.
다 잡았다.
죽여버려, 그냥 찢어버려. 죽여버려, 개새끼. 아! 때려봐, 때려봐. 아!
아 그걸 끌
이유!
아니 그걸 끌어.
아! 아! 아!
빼 빼 빼 숟가락아 빼.
<laughs>
라인 먹어. 라인 빨리 밀어.
오케이, 라인 밀어. 아!
막타 수고요.
빨아들이기 어땠어?
좋아.
음, 쓰레쉬님한테 한마디 할 수 있는 채팅 딱 한 번 남았어.
한마디 할 텐데.
나, 나 일, 어, 한마디 할 수 없어.
자 서포 차이.
쓰레쉬님. 아, 채팅 못 쳤어. 아, 움직였어. 이씨. 어, 가나요?
서포 차이를 미드 차이로 극복이요. bottom 이 대 일이다. 죽여라.
아,
나 내려가는 무빙 와서 상대가 싸운 거면은 미친놈들 그냥 맵 안 보는 새끼들이야. 해봐 해봐.
어.
끌어들여 끌어들여. 궁 있잖아. 왜 이렇게 쫄아있냐 쫄보 새끼야.
야, 씨.
좀 들이박아라 이 새끼야.
내가,
그만 그만.
아!
어디까지 어디까지 막냐.
아이씨.
라인이나 먹으라고 라인이나. 아니 그러니까 어 진짜.
오케이.
아니 서드는 아니 서드는 센스가 좆되는데 여기 왜 이렇게 여기서 무빙 치면서 상대를 끌어들여야지 어디까지 가.
자, 오케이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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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나 라인 밀었어. 보여줄게. 아니야, 보여줄게. 첫 판이야. 첫 판 렉 안 풀었어.
조금이라도 상대를 불편하게 한다고 생각해.
첫 판 렉 풀고서 좀 하자.
불편하.
첫 판 렉 좀 풀게. 육천 원 있어.
롤에 첫판렉 있어?
아, 니 대답해주느라 포인트 못 썼잖아.
포인트가 뭔 말이야. 아니
포인트 천백 원, 아니, 천이백 원 있어, 포인트가.
포인트가 아니라 이 새끼 뭐 서든 하나 골드라고 임마.
아, 골드 있어.
골드.
<laughs>
포인트는 뭐 에스피야?
아, 잠깐만. 아.
포인트 뭔 말인가 했네. 아싸, 싸움해도 돼.
아, 타워 밀어볼게.
아이고, 근데 왜 이렇게 세냐 상대. 타워 해봐.
플래시야 버텨야지.
타워 밀어. 거기 해. 이 대 일이야.
어땠어, 어땠어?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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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감정, 가, 감정적인데? 나이스, 나이스 핑퐁.
아, 나 이거 죽긴 하겠다. 얘네 둘 다 전멸. Bottom 밀어, bottom 밀어.
아, 괜찮아. 괜찮아.
그니까 이...
벌레 한 명이랑, 벌레 한 명이랑 너교환이라서 나쁘지 않아. 아니, 아니 근데, 아, 손해네?
벌, 뭔 말이야.
아니, 잭슨은 지금 개벌레잖아.
아니, 이거 밀어. 아, 근데 이게 지금 뭐냐. 너 지금 내가 키운 거야, 카이사. 너 알아? 왜 내가 널 키운 줄 알아?
어, 맞아. 어, 오케이.
너 이제 먹은 값 해야 돼, 카이사.
자,
알아들어?
어, 어, 오케이.
너 이제 먹은 값 해야 된다잉?
어땠어?
천천히 압박하면서 천천히 기다려.
오케이, 천천히. 오케이, 올라프 텔 탔다.
올... 아, 텔 너무 빨리 탔는데?
어, 그라가스 top이야. 근데 그라가스 top이야. 괜찮아.
이러면 싸움 걸어야 돼. 싸움 걸어야 돼. 와봐.
아, 야, 욕 먹어. 욕 안 먹어?
일단 먹어봐. 용 쳐봐. 용 쳐봐. 용 쳐봐.
용, 용철해, 용철해. 오케이.
잡아야 저 조, 조심 조심 피하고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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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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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야, 싸워, 뭐, 어떻게.
싸움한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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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움한다.
아, 아. 자, 한번 해볼게요.
살아있니 얘들아? 살아있어?
야, 이 씹년아, 싸우라는 거야, 용을 먹으라는 거야. 오더를 하나만 해야지. 갑자기 여기 있다 저기 있다가 뭐 어떻게 하라는 건데.
순간순간 상황이 바뀌는데 그거를 아유 하나만 말 못해줘 임마.
자, 멍청한 척 해볼게.
집 갔다가 미드와. 이거 bottom 내가 갈게 이제.
어, 오케이. 건들면 던질게. 잠깐만, 야, 잠깐만, 야스오, 야스오 나한테 온다.
에, 빼 빼 빼 빼 이 새끼야 빼. 어 근데 할만한데? 궁 있잖아.
할만해?
천천 궁 쓰지 말고 기다려. 기다려. 끌어들여. 끌어. 개 궁 써. 평. 아니 씹새끼야 그거를 쓰면은 잡아.
뛰어! 너가 잡아, 이제, 씹년아.
내가 잡을게. 내가 잡을게. 아, 궁 아끼면 안 되겠다.
그래, 궁 써. 어, 어!
어, 왜 안 때려줘?
뭐해, 뷰!
왜 안 때려줘? 너 때려줄 줄 알았지. 아, 초식에 쓸걸. 괜찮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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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아니, 야! <laughs> 오케이.
올라프 top 계속 밀고 있어.
오케이, 오케이. 첫 판은 인정할게.
어?
나 좀, 좀, 쟤 좀 감, 어!
어? 잡을만한데?
어, 해, 해, 해. 잭스 해라.
잡았다. 평 W. Nice.
넌 벌레가 아니야, 잭스야.
빼 빼. 이러고 빼. 죽으면 안 돼. 빼. 나이스. 얘 잡아 얘 잡아 얘 잡아.
어! 어!
야 왜 쫄아 왜 쫄아.
얘 잡아, 오케이.
서폿이야.
야, 야, 어.
도구야.
아, 나, 그, 나 궁도 없어요.
도구인데 mana 없어. 괜찮아.
어.
니가 이겨 니가 이겨 니가 이겨 니가 이겨.
오케이, 내가 이겨, 오케이.
그 됐어. 이제 저 자야 왔다. 저 저 저 자야 왔어. 저 빼 빼 빼.
아, 해, 해, 해.
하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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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.
하지마.
자야 궁 있어.
오케이, 오케이. 알았어.
하지마 제발 하지마 씹새끼들아.
그, 아, 아우, 십 년.
어해 쓰레쉬 왔다. 해. 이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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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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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
나 더블 날렸어. 뭐라도 해, 뭐라도 해, 뭐라도 해. 삼천만 원이네. 아이씨.
잭스가 자야 궁 빼고. 그렇지. 잭스가 자야 궁 빼고 니가 가야 돼.
피해 죽어. 피해 죽어.
니 돌풍 없어?
나 돌풍 없어. 육십 초야, 이 십 년아.
알 빼. 그냥 도움 안 되는 새끼야. 빼 빼.
빼, 빼래, 빼래, 빼.
버러지 같은 새끼.
하지마, 하지마, 하지마.
빼 빼 빼 빼. 집가서 템사.
오케이, 나 삼, 나 삼천 원 있어.
집가서 템사.
오케이. 후.
아 진짜.
못됐다. 이거 일 대 오 게임이다.
뭐라고?
아니야, 아니야. 잠깐만. 야, 해보자.
야야 청가보 너 너 너 개새끼야. 너 원딜 하지마. 청가보세 가네 원거리 딜러로.
생각 아니야? 야, 여기.
잠깐만 여기 봐. 아유 저 정글 차이 좆된다. 그 이길만 하거든. 궁 빠져서 kiting 하면 이길 수 있어. Kiting 해봐. 이길만 해.
파이팅 해봐. 어, 나이스. 어머나, 벽을 못 넘었어요, 벽을.
잡아봐. 빼. 자폭 빼 빼 빼 빼 빼 빼.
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 아.
때리고 때리면서 궁, 궁 없어?
아! 아! 아!
씨발 까마귀 뭐야. 아 나 진짜.
아니, 청가부 가지 말라라고 좀 얘기를 해줬어야지.
아니 청갑옷에 왜 가냐 카이사로.
야.
손대안이 있는데 계속 공템만 똘똘똘 둘러갖고.
<laughs> 어, 야, 야, 조용히 해봐, 조용히 해봐, 조용히 해봐.
야야야 야 그 근데 니가 이길만해 카이사. 궁. 너 아니 어디로 가 어디. 에라이 씨발라마.
아이, 씹년아. 아, 어딜 갔어야 되는데.
아니 돌 아니 돌풍이랑 점멸.
아니, 말 걸지 말아봐, 자꾸, 이 씹년아.
아니 돌풍 점멸을 족같이 쓰네.
아, 존나게 그냥 아주 나 죽여달라고 그냥 설사 분수쇼를 했네. 아,
아 진짜 미쳐버리겠다 미쳐버리겠다. 돌풍 점멸 쓰는 꼬라지 봐라.
좋아요. 자, 이거 용은 어떻게?
씨에스 좀 먹어 이 새끼야. 리액션 쳐하고 있지 말고 씨에스.
오케이, 아, 오케이.
니가 잘해야 된다고. 지금 원거리 딜러 게임 삼십 분이야. 후반에 누가 주인공이야.
오케이.
이때 원거리 딜러야.
오케이, 한번 가볼게. 야, 나 플래시 오십 초.
책임감을 가져 책임감.
어, 어, 해.
기다려 기다려. 어 할만한데. 근데 한 턴만 하고 탈론 오는 거 생각해.
아, 이거 왜 안 가?
탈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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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새끼야. 탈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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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개새끼야.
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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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아, 아, 가이, 아. 아, 랜턴을 좀 제대로 주라, 쓰레쉬, 씨발라마.
아 씨발. 아 레나타 옷이 먹고 살아났어.
아, 쓰레쉬 개새끼야.
어 레나타 옷이 먹고 살아났어 씨발.
아니, 쓰레쉬 씨발놈이 진짜. 아니, 랜턴을 좀 제대로 좀 줬었어야지. 아니, 뭐 하는 건데. 아니, 들어가서 싸웠어야지, 씨발놈아.
저렌 쳐라 그냥 버러지 같은 것.
아니, 쓰레쉬, 씨. 아.
아 레나타 옷이 먹고 살아났어 이 개 좆같은.
아. 어.
그러니까 변태했는데도 성충도 쓰레기 그냥 곱등이야.
곱등이 새끼 저거 도움 안 되는 새끼 저거.
세상에 도움 안 되는 새끼. 아유 십족 같은 새끼.
아, 이 씨부레.
아 나 진짜 좆같다 게임. 아 나 진짜 씨발. 아 스트레스 받아. 아 스트레스 받아 씨.
와. 좋은 컴퓨터 환경으로 다시 올게. 연습할게.
알았어 고생했어요. 가보자. 탑 클템 형님이라고 맞아? 하늘아 덤벼봐라? 어? 챔프폭이 맞는 것 같기도 하고. 형님? 아니 형님이신가요? 형님 왜 여기 계세요? 스타 채널은 없습니다 형님. 종합게임방 있으신가요?
아니, 이 형님 또 왜 여기 있어? 가겠습니다, 형님. 야, 쉔칼픽 진짜 든든하다, 든든해. 형님.
아야, 민교야.
아니, 형님 왜 여기 계세요?
민교야.
예, 형님.
너 스타 좋아하니?
<laughs> 스타 제가 접긴 했는데 무슨 일이세요, 형님?
스타 대학 안 할래?
<laughs>
너를 주축으로.
아니, 무슨 소리세요?
근데 네가 하고 싶을 때만 하면 돼.
아니, 아니 근데 형님 왜 여기 티어에 계세요?
이왕 할 거면 나 이거 새로 키운 아이디.
아, 새로
근데 여기 오래 머물고 있어. <laughs> 여기 못 올라가게 못 올라가겠는데?
지 아니 근데 새로 키운 아이디 형님 시즌 투부터 전적이 있던데?
아니야 이거 어?
아, 맞.
아 잠깐만. 아 이거 내가 왜 내가 왜 이걸로 들어왔지? 하여튼 민규야 일단 게임은 이기자. 그래. 뭐가 됐든 간에.
일단 집중하겠습니다, 형님.
나는 우리 팀의 벌레 셋 이상만 아니면 이겨.
저희 둘이 또 사람이니까, 형님.
우리 둘 벌레 포함하면 이제 벌레 한 명만 더 있으면 진다는 얘기야.
<laughs> 운 좋다 우리 팀. 아유, 형님을 또 결승 해설로 모시려고.
우리는
괜찮을까요, 형님?
아, 아, 안 그래도 섭외 받았지. 야, 근데 민교야.
예, 형님.
나 좀 아쉽더라, 그게.
어떤 게 형님?
이제 아프리카에서 섭외가 왔는데, 민교야.
네네.
우리 사이가 그 정도밖에 안 돼?
아니죠, 형님.
아니, 난 네가 다이렉트로 딱 전화를 할 줄, 하지 않을까 했는데, 약간 거리가 느껴지더라.
아, 아 솔직히 제가 다이렉트로 하려 했는데 아프리카에서 필요한 사람 있냐 그래갖고, 그래서 어?
어. 음.
해설진 분들 스케줄 되는 분 누구 있나요? 했는데 클템 형님 물어볼 수 있다길래 오, 그럼 클템 형님 해주시면 너무 감사하죠 했어요, 형님.
그러니까 약간 좀 하여튼 난 그게 좀 아쉽더라.
아,
민교가 또 직접 연락했으면 무보수로도 할 수가 있는데.
아 근데 또 무보술은 제가 너무 죄송스러우니까.
어, 그래서 많이 불렀어.
아, 잘, 잘하셨어요, 형님.
<laughs> 아, 너, 민교 너도 공감할 것 같은데 나는 만약 상대 부캐 있잖아?
잘하셨습니다. 예.
그럼 내 라인에 있길 바래. 뭔 말인지 알지?
어!
딱 알지?
아, 근데 진짜 그거 진짜 공감해요, 형님.
아니, 챌린저 듀오가 들어온다? 그건 좀,
그건 좀 선 넘는 반칙이지 않나.
그건 너무 양아치 같아.
와, 진짜 이건 너무하다, 얘들아. 몇 명이냐, 이게. 와우, 형님!
야, 근데 잘 쓴 거 맞아? 내가 보고 쓴 게 아니라서.
아, 형님 진짜 레전드였습니다. 와.
아니, 점화 마킹 맞아?
아, 저 릴리아가 따라와서 저 죽을 뻔 봤어요, 형님.
산거 아니었어? 아, 그래?
아, 다행이다.
서로 빤다기보다는 근데 민교가 원래 좀 잘 빨아요, 옛날부터.
아.
민교 빠는 능력은 유명해요.
<laughs> 아니, 저는, 저는 팩트로만, 형님.
아니, 듀오가 아닌데 우리 둘이 같은 큐인데, 아, 얘 미쳤나 얘네들.
괜찮으십니까, 형님?
아니, 들어와, 들어와. 아니, 두 명 들어와!
어. 야, 저 봐, 저 봐.
들어오라고! 아니, 개 같은 어디서 씨.
칸스맵도 못 뚫는데 이 자식들이.
아니, 들어와!
와우!
들어와.
아니 그니까 어디서 늑대 두 마리가 호랑이한테 덤벼.
와, 맞죠. 어, 형님이 근데 더 고생이시죠?
뭐 그럴 순 있지.
아이고.
아니 근데 아니 나 궁은 있거든?
예, 형님?
궁은 있어.
예, 공 빠졌습니다.
잠깐만. 일단 빠져. 야야야 씨.
형님 가는 중입니다.
아이고 우리 타겟팅 약간 쓰레기 같네. 아야, 너 음파를 몇 번을 쳐빗나가냐 너는.
음파를 이 새끼야, 리시나.
아니 음파가
아, 나 이 쿨 타임 진짜 아깝다.
답답하다 답답해. 아.
리시나 사람이 싫어지려고 한다.
야 그래도 야 채팅을 그렇게 공격적으로 또 치네 또. 충신이네 그래도 저 친구.
저격입니다, 형님. 아까 전판도 만나갖고. 어, 형님 릴리아 top입니다.
아 들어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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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!
Wow, wow, wow.
어 너도 캡해줘.
야, 진짜?
음 엄청 지랄하네.
오, 레드를 먹어.
야 리신 좀 이상하다 콤보가 좀. 아 잠깐만.
얘 노플 리시나 와봐. 그대로 얘까지 잡아가. 점아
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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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가서 죽여라 리시나. 아이고 음파. 아이고 진짜 너.
나 궁은 있는데.
형님 세게 한번 해볼게요.
이거 잠깐만. 어, 내 나르도 온다. 이거 약간 잠깐만 이거 그림이 약간
리시나 진짜 사람이 싫어진다. 사람이.
더 싸우기 좀 애매한데?
예.
이런 말하기 조금 그렇긴 한데 너한테 궁 쓸 때마다 출장비가 없어가지고 조금 꼬인다 내가.
예. <laughs> 아, 형님 무슨 소리.
<laughs> 아니 원래 셰는 출장비 민감한데 아까부터 계속.
맞죠?
지금 몇 점이야? 또 승, 승급전이니?
지금 플레이입니다 형님. 나이스. 저 안되나? 보여줘 리시나.
아니 왜 이렇게 아 나 미치겠네 진짜.
쉔이 그 정도 빨아줬으면 좀 해라.
아니 얼마나 더 빨아줘.
하, 진짜. 형님 답답해서 제가 왔습니다. 어?
아니 근데 진짜 너무 말린다 이거. 잠깐만 이거 괜찮냐? 아 야 이거 우리 야 이게
어? 우리가 여기서 일을 내야 돼. 리시나 이거 해야 돼. 맛있게 차봐. 갔다. 나이스. 끌었다. 형님 일 낼게요.
잠깐만 이거 우리 지금 카이사를 보든가 좀 타겟팅 잘 봐야 될 것 같아.
카이사부터 카이사부터 얘들아.
아 이거 kiting 때문에 이거 빨리 잡아야 돼. 빠져야 돼 일단. 아 이거 조졌다.
조졌다 이거.
아 나 진짜 왜 이렇게 게임이 개 같냐?
아니 카이사를
어, 왜 이렇게 아 얘네 왜 이렇게 다 잘해 상대팀은 근데?
일단 bottom 밀게요 형님.
나르도 개센데. 아.
형님 제드랑 싸우겠습니다. 궁 써주실 수 있습니까?
나도 상태 안 좋아 근데. 아, 얘 왜 이렇게 화려해?
잡을, 잡기만 하면 괜찮은데, 제압! 나이스! 됐습니다, 형님.
아, 왜 이렇게 화려해?
후. 근데 거의 이, 어, 뒤에, 뒤에, 제드.
어? 잠깐만 뒤에 잘 너무 잘
나이스! 형님, 미드 가보겠습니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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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어?
아래도 지금 오케이 가보자.
카이사 노궁인가? 릴리아가 궁 있는 것 같긴 한데.
아니 릴리아 궁 없을 거야. 어야 잠깐만 너 죽어?
형님, 한 턴 버텼습니다.
아유 너무 센데?
카이사 노궁입니다.
아니 얘네 너무 눈 떠보니까 나만 있어.
아니, 이거 딜이, 딜이 없.
<laughs> 갑자기 옆에 <laughs> 픽픽 다 쓰러지는데. 드래곤은 이번 건 주고.
나르, 메가나르.
자, 릴리아.
릴리아 노플?
뭐 되나?
나르. 바로는 먹힌 것 같습니다, 형님.
상관없어. 이거 잡고 드래곤 먹으면 좋을 것 같은데.
나이스! 용이라도.
어?
어?
아니네. 바론 아니네.
바론을 안 가?
없어. 이거 바로 걸 수가 있나 근데?
이거 싸움 못 거나? 밑에, 아!
아이 근데 레나타가 근데 걔 입마가 죽일 수.
아, 진짜. 어, 이거 오히려 얘네 각 좋다고 거나?
어, 어 잠깐만. 야, 야, 어, 야, 야, 우리 체력들이 또 이상해지는데 애들이?
어, 형님, 형님!
그러니까 체력들이 이상해져.
형님!
잠깐만. 보고 있긴 해. 보고 있긴 해. 릴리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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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릴리아 죽여.
형님, 릴리아 잡았습니다!
릴리아 죽여. 얘 똑바로 서라, 릴리아. 도티에도, 도티에도 똑바로 서라. 쟤들 일로 와. 어디 있어?
나이스!
일로 와.
형, 형님, 바로? 아, 피가 너무 없다.
할 수 있을까? 안 되겠지.
아,
아이 나르가 뒤질라고 또 어디까지 쫓아오냐. 나 죽은 거 같아.
형님, 괜찮아요, 형님. 형님!
아니 이 녀석 집요한 녀석이야.
집요하긴 하네요. 쟤 어디서 본 건 많아갖고. 어, 바로 간다.
어 간다. 아 막을 때까지만 버티면.
아, 이거 리신 한 번만 스틸 해주라.
아 그래 한 번만 한 번만 스킬하면 할만한데?
진짜 한 번만 제발.
위치 좋은데?
스틸 할만한데, 진짜로. Q.
진입각 좋다. 어 좋다 좋다 좋다. 리신 리신 리신.
아이고. 어?
어 나르 노플?
어, 나루 이 새끼 선을 넘어?
걔는 그냥 미쳤어. 야 그리고 나 궁도 있다 이제.
예, 형님.
더 싸우면 오히려 지금 더 싸울 수 있으면 더 싸워도 돼.
나가 보자.
나 궁 있어 지금.
일단 해볼까? 오케이, 들어갔고.
형님 걸었습니다. 저 초시계. 형님 좋습니다.
나 도발각 예술이었고요. 나 도발각 예술이었고, 나 도발각 쌌고요. 나 일단 카이사 죽여볼래. 될진 안 될지 모르겠어. 이건 못 참겠어. 카이사 일로와.
와, 이게 미니언이 죽네.
일로와 카이사. 일로와. 일로와.
형님,
카이사. 카이사.
형님, 형님 릴리아 옵니다.
일로와. 일로와.
형님 나 있다. 잡긴 했다.
아, 일로와.
어?
아, 제발 죽어줘. 죽어줘.
형님, 아,
죽어줘. 아, 개같은 이즈리얼 궁극기.
아, 저게, 아.
리신 마무리됐다. 리신이다.
리신아. 예, 형님.
카이사 노플이고, 그러니까 뭔가 아래에서 나르 없을 때 하는 게 나아.
공삼초면 이거 카이사 한번 보겠습니다.
어. 나르가 위에 있을 때 하는 게 나아.
카이사 형님!
아, 킬이 아니 이따가
나이스! 형님!
요동친다. 요동친다. 또 요동친다.
제드 보겠습니다.
아이, 그러니까 하여튼 우리 너무 추격하면 안 될 것 같고.
어?
너 폭탄 목걸이다. 아니, 야, 잠깐만. 우리 이거 탑도 막아야 되고 용도 먹어야 되는데. 아니, 아, 왜 갑자기 다 죽어 쟤들한테.
아니!
왜 소세지처럼. 아니, 뭐야 이거. 일로 와. 일로 와.
아, 나이스! 아, 다행이다.
야, 들어와, 들어와. 릴리야, 천천히 들어와. 천천히 들어와. 천천히 들어와.
천천히.
들어와. 들어와.
천천히.
들어와. 들어와. 얘 너무 세.
아, 아까.
진짜 벌레처럼 쓰러지. 그러니까 민규야, 또 이렇게 레나타 탓을 하냐.
<laughs> 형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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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님!
레나타님이 또. 어어어. 자, 반격!
<laughs> 형님. 굉장히 뭔가 이상하지만 연계가 된 것 같기도 해요.
<laughs> 야, 빨리 집 가자. 아닌가? <laughs> 싸워도 돼. 우리 집도 막아야 돼서 이거 되니?
그냥 물어보겠습니다.
나 한번 해봐. 해봐, 해봐. 야, 우리 게임 끝나. 잠깐만. <laughs>
형님, 집 끊길 수 있으니까 제가 막아드리겠습니다.
아, 쓰레기 같다. 아, 진짜 뭐가 이렇게 센 거야. 아니, 왜 지는 거야? 왜 이렇게 다 잘해, 쟤네 팀?
못 잡나? 카이사라도?
이즈리얼 pentakill.
이즈리얼! 아, 이걸!
와,
형님, 딜량 보시면 딱 이렇게 범인이 보이네요, 진짜.
너 지금 딜따이 치는 거냐?
<laughs> 아니.
<laughs> 아니, 근데 요 민교 용맹하긴 했어.
<coughs>
잘했어. Thank you.
고생, 고생하셨습니다, 형님.
고생해라. 어.
네.
끝.